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제가 신기한 카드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.
얍.
자, 우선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 잘 섞여 있는 카드죠.
네. 이상이 없습니다.
카드를 네, 좀 섞을게요.
네.
자, 그리고 한 장의 카드 선택해 주세요.
아무거나 골라요?
아, 네. 확인해 보시고요. 주세요.
오. 섞는다고?
네. 선택하신 카드 어떤 카드신지 아시죠?
당연히 기억하죠.
네. 어떤 카드시죠?
말해도 돼요?
아, 그럼요. 지금 잡고만 있잖아요.
4 다이아몬드.
4다이아몬드요. 잘 보세요.
네. 어? 뭐야? 뭐야? 아니, 아, 이거 진짜, 진짜 신기하다 이거. 뭐지?
네.
어? 봐도 돼요?
아, 그럼요.
어, 대박이다.
네오 라이징덱 2.0이었습니다.